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임오일주 남자분의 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갑술운을 만나 식신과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학문으로 대성하여 산업에 이바지하고 교수, 작가, 발명가, 과학자로 성공하고 융자허가, 인가의 문서가 성공적으로 처리되고 월주 정인은 매사 순조롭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출세하고 증권, 부동산, 공동사업을 하고 모친의 사랑을 받아 행복하고 의식주 활동으로 재물을 만들고 교육을 통한 지식산업으로 발전하고 신한특허, 발명특허를 얻거나 윗사람의 도움이나 모친의 유산으로 사업하거나 식신이 약하면 인덕으로 크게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편인 있으면 이혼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갑술운을 만나 식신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특허품을 생산하여 수입을 만들고 투기죄가 아닌 경제활동으로 수입을 만들고 아내를 살리고 부친과 아내를 살리고 처가의 혜택으로 처와 좋아지고 의료행위로 치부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빨리 출세하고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받거나 금전운이 좋으며 월주 정재는 양가의 처녀와 결혼하고 크게 발달하고 나쁜 일로는 사기를 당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갑술운을 만나 식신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고통, 재난, 질병 중에 의약품을 개발하고 연구하여 물질이 풍요롭고 무기를 발명하고 건축 연구 및 개발로 사람을 돕고 명랑하고 낙천적이고 고질병의 특효약을 찾고 천재지변에서 평화와 풍년으로 행복해지고 편관이 희신이면 크게 발달하고 생활고에서 경기 회복, 특허, 사업 종목의 적중으로 향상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심으로 타인과 충돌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병술운을 만나 편재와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문서, 유산, 학문, 모친으로 인하여 유산을 받거나 저서를 출판하고 큰 재물을 만들고 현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고 어음 할인을 하고 부모의 화합으로 화기가 넘치고 재산과 학문에 즐거움이 있고 첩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든가 재산을 만들거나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하고 부모 재산이나 의외의 횡재운이 있고 증권, 복권, 채권, 유가증권으로 투기하여 횡재하거나 월주 정인은 식신이나 관성을 보면 크게 존경받고 발전하며 나쁜 일로는 정인이 웅신이면 사기를 당하거나 부동산 및 증권 투자에서 손실을 겪고 이복 형제를 모친이 감싸는 모습이고 과신은 금물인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병술운을 만나 편재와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두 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하고 처의 내조로 사업이 발전하고 신앙하면 성공하고 금전운이 좋으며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고 월주 정재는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월급 외 수입이 있거나 나쁜 일로는 재성이 많으면 손재를 겪고 학문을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이 있거나 모친의 유고를 겪거나 또는 손재하거나 월주 편재는 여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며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하거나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 낭비를 하고 아내의 외정이나 부친의 첩으로 부부 불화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병술운을 만나 편재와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이 되거나 명예나 권리를 획득하고 첩의 힘으로 권력직을 얻거나 권력으로 치부하거나 양인이 있으면 좋으며 나쁜 일로는 욕심을 부리면 화를 초래하고 밀수, 도박, 부동산 투기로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 있고 사업가는 투기나 신규 사업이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거나 간통으로 피소를 당해 재산 손실이 있거나 월주 편재는 육친으로 재산 문제가 발생하거나 재성이 또 있으면 이성 문제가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무술운을 만나 편관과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명성을 얻거나 시험에 합격하고 학문 유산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아들이 시험에 합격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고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고 편관으로 인하여 고통과 재난을 당하나 인성이 있고 식신을 보면 귀하게 되며 정인이 용신이고 편관이 용신이면 전공을 세우고 국민과 대통령의 사랑을 받고 중책이나 어려운 일을 학문과 지혜와 덕망으로 해결하고 아들에게 유산을 남기고 아들이 군대나 검찰에 들어가거나 아들이 모친의 정성으로 고시에 수석 합격하고 월주 정인은 성실하고 근면하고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으며 나쁜 일로는 금전운이 나쁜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무술운을 만나 편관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관이 합하면 성실하고 근면하고 승진하고 아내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아랫사람을 잘 도와주고 아들을 위하여 출자를 하거나 편관월주는 사업 성공하고 빠른 출세와 자녀복이 있으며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현금 재산으로 생활 기반을 이루다 사업 확장이나 채무로 어려움을 겪거나 편관이 기신이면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고 과중한 세금이나 질병으로 어렵거나 아들 교육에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무술운을 만나 편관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관이 용신이면 크게 명성을 얻고 사업 번창하고 지위가 승진하고 좋은 아들을 두고 경사가 있으며 식상과 비견이 있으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나쁜 일로는 편관이 기신이면 형제의 유고가 있고 자신에게 질병이 발생하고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될 수 있거나 아들이 사고나 어려움을 겪거나 월주 편관은 매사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경술운을 만나 편인과 정인운을 보면 오락잡기를 하다가 공부에 열중하거나 사업가는 배신으로 어려운데 유산 모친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하거나 문서 업무가 바르게 되고 윗사람의 사랑을 받고 편인이 역마육해 겁살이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인성을 용신으로 하면 지략기회로 장사하거나 기술로 사업하거나 나쁜 일로는 월주 편인은 인성 혼잡으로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하고 생모의 유고를 의미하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애착이 없어지고 본인의 질병으로 입원하거나 부모를 떠나 고독하거나 식신을 용신으로 하면 편인운에 실직이나 질병이나 파산이나 사업 부진을 겪고 인성이 용신이 아니면 진리, 도덕, 윤리에 순응하던 사람이 권태, 불안, 산만으로 오락잡기에 빠지거나 모친의 유고나 본인의 질병으로 고독해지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경술운을 만나 편인과 정재운을 보면 변덕, 잡기, 오락, 나태를 하다가 근면, 성실, 절약으로 발전하고 번영하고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강하고 부업에서 이익을 얻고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사기로 인하여 재산 피해를 당하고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 구상을 하다가 피해를 보고 좋은 집을 권태로 이사하여 피해보거나 타인의 감언이설로 금전상 손해를 보거나 배신으로 손해를 보거나 경제활동 중에 질병이나 사고로 충격을 당하고 소화기 질병이나 교통사고로 고생하거나 월주 정재와 편인은 직장을 자주 바꾸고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경술운을 만나 편인과 편관운을 보면 편인이 용신이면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수사관의 명성을 얻고 나쁜 일로는 위장하여 공격을 해오니 감언이설을 경계해야 하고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이 몰려오고 나쁜 일로는 아들이 부모를 도우려 한 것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질병, 손재, 불의의 재난이 발생하거나 고통, 재난, 질병이 변독, 사기, 배신과 합쳐 재난이 가중되고 재산 손실과 세금 과다와 차압이나 중상모략을 겪거나 월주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없으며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하거나 누명으로 형벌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세금 과중, 사기, 경기 침체, 사업 부진, 화재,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임술운을 만나 비견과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비견이 모친을 보호하여 유복해지고 학문 유산 모친으로 인하여 공동유산을 받거나 모친이 후원자이므로 부업을 해도 좋고 육친이나 친구와 동업하여 크게 성공할 수 있으며 나쁜 일로는 시험 및 인사에서 경쟁을 하거나 모친이 아우를 낳으니 부친에게 부담이 되고 유산이 분배되니 처와 불화하고 교실 모친할 수 있으며 정인이 강하면 재산으로 돌발 사고나 비견의 독선으로 사기나 투자 손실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임술운을 만나 비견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가 희신이면 대기업을 육성하고 사법경관이나 의사에 적합하며 재성이 강하면 친우와 자매를 돕고 합자하고 나쁜 일로는 합하여 겁재가 되므로 처와 불화하고 재물 욕심으로 투기나 요행을 바라거나 아내가 질병이 있거나 겁재가 또 있으면 상처할 수 있거나 극자하거나 강제성을 수반하거나 과격하고 과속운전, 살인, 강도, 협박에 연루되거나 나쁜 일로는 재물이 약하면 손재하거나 처가 외정을 두거나 보험 화장품 직장에 다니거나 사업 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거나 월주 정재는 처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이 임술운을 만나 비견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양인을 보면 군인으로 권세를 떨치고 고집으로 독립하고 비견이 많으면 자수성가하고 나쁜 일로는 형제와 이별수가 있고 소송, 시비, 구설수, 배신으로 실직하거나 지사를 보면 이주하거나 여행을 하거나 비견이 경쟁이 치열하여 실패 가능성이 있고 명예와 권력에서 시비가 있고 편관이 극하니 몸이 약하고 귀찮은 일로 고생하며 나쁜 일로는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부터 피해를 보거나 도난이나 사기로 인하여 불화를 겪고 근친자로부터 피해를 보고 질병에 걸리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임오일주 남자분에게 갑술, 병술, 무술, 경술, 임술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